역동과 감동 하나은행 K리그 원 이천이십사 십칠 라운드 경기 대구에프씨와 제주유나이티드 맞대결 기다리고 있었던 상황에 빠져나오는 고명석이에요.
잘 끊어냈어요. 어, 찬스요.
고명석 오른발 슛!
갑니다. 슛!
잡아냅니다. 김동준 골키퍼.
네.
앞으로 길게 공을 던져줬고 골라인 근처 서진수 빠져나왔습니다.
어, 서진수요. 서진수, 서진수, 서진수.
서진수. 자, 서진수 올렸고요.
어, 야, 아하, 네.
뒤로 굴절. 어, 세징야.
세징야요. 오른쪽도 비었어요.
세징야.
자요, 요, 어, 자, 벨톨라, 벨톨라 들어간다.
자, 안쪽으로 찔러넣고 벨톨라가 잡아냅니다. 벨톨라 슛! 골!
벨톨라, 벨톨라입니다.
벨톨라의 골! 벨톨라의 시즌 첫 골! 오늘 경기의 선제골로 기록됩니다.
찬스인데요.
아, 그 장면 그대로 슛!
슛!
왼쪽으로 살짝 빗나갔던 김건웅입니다. 자, 안쪽 김건웅 뒤꿈치로 내줬어요.
어, 자, 자, 슛.
그대로 슛! 아, 안 돼요!
세징야 존입니다.
세징야.
세징야, 세징야 걸렸어요.
세징야. 자, 시저스 슛!
세징야!
낮게 깔린 슛을 막아내는 김동준 골키퍼.
어. 벨톨라. 자, 세징야, 세징야, 아, 세징야, 세징야.
벨톨라 가운데 세징야. 세징야 슛까지. 다시 왼발 슛! 정면!
호호.
세징야의 왼발 슛도 막아내는 김동준입니다.
오 대 사예요. 오 대 사예요.
황재원 바로 감아 올려놓고 세징야!
반대쪽인데, 반대쪽인데. 세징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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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 크로스 왔고 잡아내는 김동준.
와.
세징야. 세징야의 크로스 반대쪽 헤더!
오!
세징야의 크로스를 박스민이 머리로 받아냅니다. 자, 반대쪽을 받고요.
세징야 반대, 반대. 오케이, 찬스예요.
반대쪽 열어냈어요.
침착하게, 침착하게 열어 갑니다.
열어냈습니다. 고재현이 갑니다.
그죠? 슛!
고재현, 고재현 슛! 오른쪽 벗어납니다. 고재현 슛이 벗어납니다.
네, 킥을 하기에도 올려줬는데 머리에 맞히면
자, 올려줬고요. 이탈로의 헤더! 크로스바 맞고 뒤로 흘러갑니다.
와, 이탈로 갑니다. 김정민, 김 김정민!
김정민, 김정민 오른발 슛! 살짝 뜹니다. 김정민의 슛! 야, 자, 공격 숫자가 더 많아요.
사 대 이, 반대 사 대 이, 사 대 이, 사 대 박상민, 박상민, 슛!
세징야 오른쪽 내줬어요. 박스민 박스 슛! 막아내요.
야, 이걸, 이걸 막아냅니다.
막아내요. 자, 그리고 라인 밖으로 나갑니다.
와, 완벽한 찬스. 세징야가 이걸 만들어줬는데 경기 끝났어요.
네. 아, 경기가 이대로 끝났습니다. 대구에프씨와 제주유나이티드의 십칠 라운드 경기 최종 스코어 일 대 영. 대구가 삼 연패를 끊어냅니다.